시어머니와 며느리, 정말 천생의 앙숙일까? 한국 가정에서 가장 풀기 어려운 숙제 중 하나가 고부 갈등입니다. 더 답답한 건 갈등의 당사자인 시어머니와 며느리 모두 내가 피해자라고 느낀다는 것이죠. 나는 정말 참았는데 왜 저 사람은 이렇게 나를 몰라줄까? 이런 마음이 켜켜이 쌓이면서 말 못할 속앓이로 번지곤 합니다. 외로운 어머니와 미안한 아들. 퇴직한 교사였던 송 여사님은 남편과 함께 삼남매를 훌륭하게 키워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나가면 문 잠그고 들어오면 불 하나뿐인 빈집에서 점점 우울해졌습니다. 그 모습을 본 막내 아들 서씨는 아버지 임종을 함께하지 못한 미안함도 있어 어머니를 직접 모시기로 합니다. 하지만 막상 함께 살다 보니 며느리와 어머니의 생활 습관, 육아 방식, 가치관이 충돌하면서 자주 다투게 됩니다. 결정적으로 어느 날 며느리가 던진 한마디. 여긴 우리 집이니까 손님은 주인 따라야죠. 이 말이 어머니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남기고 두 사람의 사이는 더욱 멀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고부관계는 불가능할까? 사실 고부 갈등에는 정답은 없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서로 다른 환경과 세대를 살아온 두 여성이 한 남자를 중심으로 가족이 되는 것 자체가 이미 기적 같은 일이니까요. 하지만 아래의 몇 가지 마음가짐을 공유한다면 이 영원한 숙제도 조금씩 풀 수 있습니다. 일. 마음속에 사랑을 담자. 시어머니도 며느리도 같은 사람을 사랑하기에 가족이 된 겁니다. 서로 상처를 주면 결국 그 사랑하는 사람도 괴롭습니다. 아들을 사랑한다면 며느리를, 남편을 사랑한다면 시어머니를 존중해야 합니다. 이. 선 넘지 않기는 지혜. 많은 분들이 고부관계를 엄마 딸처럼 만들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며느리는 며느리, 시어머니는 시어머니입니다. 과도한 기대는 실망을 부르고 실망은 서운함이 됩니다. 삼. 거리두기는 오히려 효도. 가능하다면 따로 사는 것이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거리가 있으면 마음도 한 걸음씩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 사. 서로의 자존심을 지켜주세요. 사람은 얼굴로 살고 말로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고부 사이라 해도 인격적 예의는 꼭 지켜야 합니다. 오. 안 좋았던 일은 잊는 연습. 다툼이 있었더라도 먼저 웃고 손 내미는 사람이 이깁니다. 마음속에 남긴 건 상처보다 고마움이 낫겠죠. 육. 듣는 게 때론 가장 큰 사랑. 어머님 말씀이 많으시다고요? 그냥 들어만 줘도 큰 위로가 됩니다.
꼭 행동으로 옮기지 않아도 그래요, 그러셨군요 한마디면 마음이 풀립니다. 칠. 마음은 피보다 진하다. 고부 사이는 피는 안 섞였지만 작은 배려 하나에 진심은 전해집니다. 어머님 좋아하는 음식, 며느리 힘들어 보일 때의 작은 관심, 그게 다 마음입니다. 팔. 다름을 인정하면 갈등은 줄어든다. 같은 시대, 같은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고부는 다른 세대입니다. 설득하려 들지 말고 그냥 다름을 받아들이는 것이 평화의 시작입니다. 구. 질투는 사랑을 해친다. 어머님의 모성애, 며느리의 부부애는 전혀 다른 종류의 사랑입니다. 하지만 저 사람 때문에 내 사랑이 줄어든다고 느끼면 사랑했던 그 사람도 상처받게 됩니다. 좋은 고부관계는 가족의 복. 고부관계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으로 쌓는 것입니다. 서로를 다 알 수는 없어도 서로의 진심만큼은 느낄 수 있어야 그 집은 진짜 행복한 집이 될 수 있습니다.